자, 이제 이미지 게시판에 해당되는 것을 하셔야 되는데 이미지 URL 뭘로 하지? 이제 정하셔야 됩니다. 지난번에 아까 전에 이제 여기 하기 전에 보여드렸는데 슬래시 슬래시 이미지 슬래시 list.do 점do를 가져오면 web.xml에서 얘를 찾아내죠. 찾아내시고 그 다음에 요거에 의해서 그 이미지 컨트롤러 가야 된다. 이미지 컨트롤러 현재 없으니까 만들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리스트 점do 여기 슬래시 이미지 슬래시 list.do에 의해서 서비스를 가야 한다. 서비스 Impl 아직 안 만들었고요. 만드셔야 됩니다. 그 데이터를 가져오는 DAO 만들어야 된다. DAO. 그 DAO는 클래스 이름으로, 그 클래스명 인터페이스 이름으로 앞에 소문자 해가지고 저장해서 사용을 해서 쓰는 걸로 조립을 해야 됩니다. 조립해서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데이터 처리는 갤러리 형식으로 만들 거고요. 그 DB에 있는 거랑 데이터베이스 이미지에 있는 거랑 똑같은 이미지가 어딘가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릴 폴더를 한 선택을 하고요. 그 폴더에다가 파일을 저장을 해놓습니다. 이미지 데이터 클릭하면 여기 그 이미지 그 doc01.jpg 한 개 있네요. 지금 현재 그 저희가 등록해서 doc01.jpg라는 파일이 현재 어딘가에 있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쓰시면 위치가 정해져 있지 않죠. 그래서 위치 폴더 같이 위치를 저희가 이제 같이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수정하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여기 수정 없네요. 수정 이런 더블 클릭, 예, 더블 클릭하면 수정할 수 있게 되네요. 더블 클릭하시고 위치 잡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슬래시 에서부터 업로드라는 폴더를 만들고 슬래시 이미지라는 폴더를 만들고 슬래시 doc01.jpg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파일명이 이렇게 되니까 아, 이거 업로드라는 폴더를 만들어야 하는구나. 그 다음에 이미지라는 폴더도 만들어야 되고 그 안에 doc01.jpg를 넣어놔야 하는구나. 넣어놔야 얘를 보이게 하죠. 이해되시죠? 넣어놔야 보이게 합니다. 그래서 넣어놔서 설계하자. 이렇게 해서 고치시고 그 다음에 commit을 하셔야 돼요. 여기 위에 아이콘 중에 보시면 commit 아이콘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아이콘이 commit인데 클릭하시면 이 commit이 됩니다. 여기 commit 단축키가 있는데 F11인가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Eclipse F11은 debug로 실행하기 뭐 이렇게 되는데 지금 SQL Developer F12 commit입니다. 되었나요? 이렇게 좀 고쳐주시고요. 그럼 폴더를 뭘 만들라고요? 업로드 어디다가? web app 밑에다가. 그래서 저희가 web app 쪽에 갑니다. 가져가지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세요. New 하시고 이 폴더 없으면 오류가 납니다. 현재 폴더를 만듭니다. 업로드 폴더, 업로드 폴더, 업로드에다가 여기다 쓸 거고요. 업로드 폴더를 만들고 여기다 무슨 폴더를 또 만들어요? 이미지 폴더를 만듭니다. 게시판, 이미지 게시판이죠. 그러니까 이미지, 그 이미지가 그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게시판에 업로드된 파일이나 이런 것들을 이미지를 의미하고요.
되시겠죠? 그리고 파일명과 동일하게 DB에 있는 파일명과 동일한 이미지 파일이라는 게 필요해요. JSP 쪽에 저희가 이미지를 몇 개 집어넣는데 그 중에 여기 dog01.jpg도 있을 거예요. 이미지가 있는데 여기 dog01.jpg 여기 한 개 있죠? 요게 있어야 돼요. dog01.jpg 있으셔야 되고 얘를 복사해서 여기 업로드 밑에 이미지, 그 web app 밑에 업로드 밑에 이미지 여기다 붙여넣기 하는 거죠. 붙여넣기를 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셔야 이게 DB랑 맞힌 거죠. 슬래시 업로드 슬래시 이미지 슬래시 dog01.jpg 이해되시죠? 되었나요? 이렇게 똑같은 위치에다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지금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그 정보가 이렇게 바뀌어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또 다른 게 있다면 다른 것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업로드 폴더 밑에 이미지 슬래시 썼습니다. dog01.jpg 해서 이렇게 데이터가 바뀌어져 있어야 됩니다. 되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 준비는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러가 필요해요. 컨트롤러는 CRUD 컨트롤러가 전부 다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그 CRUD 프로그램이랑 이제 업데이트 할 때 그 사용하는 것도 이게 필요하신데 보드 컨트롤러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CRUD가 다 들어가 있죠. 리스트부터 list, view, write, update, delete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 보드 컨트롤러 선택하시고요. 복사하세요. 붙여넣기 합니다. 붙여넣기 하시고 이름을 뭐라고 한다고요? 이름 이미지 점 컨트롤러, 이미지 점 컨트롤러로 바꿔주세요. com 웹짱에 이미지 점 컨트롤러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 뭐를? 보드 컨트롤러를 이렇게 복사를 해주세요. 패키지를 통째로 복사하면 그 안에 있는 것까지 전부 다 복사가 되죠. 예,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제 여기 보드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예, 이미지 컨트롤러 바꿔야 되죠. FE 누르시고요. FE 이미지 컨트롤러 클래스 이름이니까 맨 앞자 대문자입니다. 대문자로 해서 바꿔주세요. 자, 이미지 컨트롤러를 이제 더블 클릭해서 여십니다. 다른 건 좀 닫을게요. 좀 여러분들도 다른 걸 좀 정리해서 닫아주세요. 이미지 컨트롤러만 열어두시고요. 되셨죠? 얘 고쳐가지고 사용하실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프로그램을 고치는 거죠. request servlet 해가지고 가져오시고 URI가 지금 보드가 아니라 슬래시 보드 컨트롤 F 누르시고요. 슬래시 보드로 되어 있는 거를 슬래시 보드, 슬래시 보드로 되어 있는 거를 슬래시 이미지로 소문자 이미지입니다. 슬래시 소문자 보드를 소문자 이미지로 바꾸세요. Refresh all 이게 쓰시면 여기 URL 부분이 다 바뀝니다. Close. 아시겠죠? URL 부분이 다 바뀌어 있어요. 아시겠죠? 물론 소스는 게시판입니다. 일반 게시판.
이 때문에 한 개 한 개 바꿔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서 이제 게시판 돼 있는 거를 저희는 이미지 게시판 또는 이미지 리스트 이렇게 해서 이미지 갤러리를 의미하고요. 걔를 어디 담아야 돼요? request 담으셔야 돼요. set attribute에서 리스트라는 이름으로 담으시면 되고요. execute run, execute class에 run에서 하시면 되고 in에서 얘 찾아봐야 돼요. 현재 없죠? 없어서 생성을 안 해놨습니다. 생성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폴더는 다 끝나면 폴더는 이미지 폴더 안에 어디 /web-rf 밑에 views 안에 이미지 폴더 안에 list.jsp를 만들어야 한다. 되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이제 서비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 이미지, 리스트, 서비스 이겠죠? 되셨나요? 서비스이고 저희가 요 이름으로, 요 URL 이름으로 서비스를 등록을 시켜놔야 됩니다. 물론 컨트롤러도 등록을 시켜야 됩니다. 컨트롤러부터 차근차근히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미지 컨트롤러 있는 부분에서 다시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New 해주세요. 패키지를 먼저 만들어요. 패키지. 서비스는 소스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복붙하시는 게 좋다. 이해되시죠? 되시겠죠? 그래서 패키지 만드시고요. 패키지는 이미지 컨트롤러가 아니라 서비스로 해주세요. 서비스라고 해주시고 엔터 치세요. 서비스 패키지가 만들어졌어요. 만들었으면 board list service, board list service impl 복사 하시고 방금 만들어진 패키지에다가 붙여넣기 해주시고 F 한번 눌러주세요. 패키지에서 그 자바에서 F 누르시면 그 여기 잘 찾아서 들어가죠. 저는 이미지의 서비스입니다. 이미지의 서비스 밑에 이미지 서비스가 있어야 되는데 보드 서비스 내 F2 눌러서 board list service를 이미지 리스트 서비스로 service impl로 바꾼다. 이미지 대문자 I입니다. 이미지 리스트 서비스 impl 엔터 치세요. 됐죠? 그리고 이제 이미지 서비스 리스트 서비스 impl을 더블 클릭해서 여세요. 여시고요. 아, DAO는 DAO 만들어서 이거 바꿔야 되는구나. 이걸 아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DAO에서 호출하셔야 되는데 호출하려면 여기 VO도 같이 만들어서 뭐 VO 데이터를 해서 이제 뭘 DAO 쪽 이제 만드시려면 return type VO니까 VO를 나중에 이제 만드셔야 하는구나. 이런 거 아셔야 되고요. 자, 이제 DAO부터 먼저 만들어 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페이스 만들게요. 자, com.web장에 이미지 있는 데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시고 인터페이스 클릭하시고요. 서비스가 아니라 이제 DAO죠. DAO. DAO를 만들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지나가죠? 그 이미지 DAO고요. 이미지 DAO 인터페이스입니다. 이미지 DAO 인터페이스고요. 지금 finish 눌러주세요. 그럼 인터페이스가 나오고요. 지금부터 처리할 거는 리스트 처리할 거죠. 리스트 처리할 건데 public return 타입이 뭐죠? Public return 타입이 리스트입니다. 리스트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시고 list util 뭐가 들어가야 돼요? 이미지 이미지 VO가 들어가야 돼요. 아시겠죠? 이미지 VO. VO가 이미지 VO가 현재 없죠? 그렇게 만드셔야 돼요. 자, 이미지 VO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쪽에 가서 패키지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New 해주세요. 그 다음에 클래스 만드시는데 이미지 VO를 만든다. VO니까 서비스 말고 com.webjjang.image.vo VO 안에 이미지 VO를 만든다. 대문자 이미지 VO. 클래스 이름은 대문자, 패키지 이름은 all 소문자. 아시겠죠? 만들어 주시고요. Finish 눌러주세요. Finish 눌러가지고 쓰시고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미지 VO를 만들고, 아, 클래스 이름이 이미지 VO여야 되는데 그냥 이미지라고 썼나봐요. 제가 잘못 썼어요. 잘못 썼으면 여기서 고치는 게 아니라 여기 Project Explorer에서 이미지 VO에 이미지만 되어 있는 걸 F2 누르시고 뒤에 VO 붙여주시면 돼요. VO 엔터 치면 이제 연결되어 있는 건 다 수정해서 고친다. 자기가 알아서. 여기에 이제 그 번호 붙어 있죠. Long 타입에 private 변수고 long 타입, long 타입의 number 번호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틀이 있습니다. Private, private 쓰시고요. String 타입이죠. String 타입의 타이틀 있고 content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ID 있고 그 다음에 name이 있습니다. Name 되시겠죠? 그래서 타이틀, 그 다음에 내용, content, 그 다음에 사용자 아이디가 자동으로 들어가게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아이디가 있으면 name을 가져올 수 있죠. 이름도 보이게 이렇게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되시겠죠? 여기 아이디는 이미지 테이블에, name은 멤버 테이블에 있습니다. 두 개 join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되시겠고요. 그래서 number, title, content, ID, name, 마지막으로 file name 저희가 필요하죠. Private 쓰시고요. Private 파일 이름을 가져와야 됩니다. String으로 파일 이름 column을 뭐로 지정했냐면 이쪽에 데이터베이스 예 보면 이걸 똑같이 지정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File name은 file name으로 써놨죠. 이렇게 file name이라고 써놨습니다. File name이다. 그 변수는 소문자로 file name, 변화되면 단어가 변경이 되면 대문자로 써주시고요. 다 썼습니다. Write date 한 게 있어야 되네요. Write date private으로 private 작성일 string 타입으로 write date, write date 작성일 이렇게 해서 만들었다. 자, 이제 다 됐죠? 예, perfect. 이거는 이제 데이터베이스에서 있는 거와 그 다음에 처리할 때 필요한 거 이런 것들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여기 number, title, contents, 그 다음에 ID, ID에 따른 name, name하고 write date, 그 다음에 file name까지 전부 다 불러오는 걸로 작성을 하고 있으십니다. 되셨죠?
자, file name 뒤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Source, Generate, Getter and Setters 선택하시고요. Setters, Select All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Generate에서 만드시면 이렇게 이제 getter setter가 만들어집니다. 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Source, Generate toString method, toString method를 만들자. 지금 필드는 다 선택이 되어 있고요. Generate 하시면 데이터 확인용 method에 해당이 되는 데이터들을 출력해 볼 수 있는 이런 게 나오게 됩니다. 다 됐으면 저장. 예, 이렇게 해서 VO를 마치는 거죠. VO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DAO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 DAO 인터페이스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리스트한데 여기 만들다 말았네요. 예, 이미지 VO가 들어있는 이미지 VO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import 때문에 이미지 VO가 들어와 있는 것을 쓰시고 method는 리스트 method고요. 전달되는 건 현재는 없고요. Throws 시킵니다. 오류가 나면 throws 시키시고요. Exception에서 exception을 throw 시키는 걸로 하고 세미콜론. 예, 요 형태는 게시판하고 비슷하니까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요거만 바꾸시면 되죠. 요거 VO가 board VO가 아니라 이미지 VO다. 되셨죠? 네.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얘를 상속받은 그 이미지 DAO Impl을 만드셔야 되죠. 그래서 이미지 만들었던 이미지 DAO 안에 이렇게 이미지 DAO가 있는데 이미지 DAO 패키지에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new 하세요. New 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하냐면 이제 클래스를 만드는 거죠. 클래스 이름은 이미지 DAO DAO Impl IMPL Impl입니다. 앞에 거는 I자고요. 여기 변경이 바뀌면 여기 앞에 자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L자입니다. L, IMPL. 됐고, 인터페이스 상속받자 add 누르시고 저희가 이미지 DAO, 이미지 DAO 쓰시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Finish 누르면 이제 method까지 완성이 됩니다. 물론 그냥 그 클래스 한 개 만들어 두고 implement 쓰시면 돼요. 그리고 빨간 줄 나면 얘를 이제 추가하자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지금 하시는 방법, 이제 하시는 방법은 요 위에 뭐가 있어야 돼요? 필요한 객체를 선언하는 게 있어야 돼요. 필요한 객체를 선언하자. 예, 요거 빼놓고 나머지 다 닫겠습니다. Close other. 다른 거 다 닫았고요. 그 다음에 닫은 이유는 두 개, 세 개 열면은 되게 힘들어지니까, 그 다음에 보드에 DAO 보겠습니다. 보드 DAO 보셨나요? 그 board DAO Impl, board DAO Impl 더블 클릭하세요. 여기 사용객체 나오죠? 사용객체 복사합니다. 복사하세요. 그 다음에 이미지 DAO Impl로 가세요. 붙여넣기 하세요. 사용할 객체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세 개가 있고요. 되시겠죠? 지금 보시는 method는 리스트 할 때 사용되는 method입니다. 지금 리스트 예, 필요한 method고요. 그 리턴되는 타입을 그대로 지정을 한 개 한다. 리스트고요. 그 컨트롤 스페이스바 자바 util의 리스트인데 이미지 VO 이미지 그 위에 return 타입 복사 붙여넣기 해도 돼요. 이미지 VO를 가져오게 되고 얘 변수 이름은 리스트고요. equal로 맨 처음에 데이터를 안 가져왔으니까 null입니다. 그리고 return 할 때 여기 리스트로 꼭 바꿔달라. null 대신에 리스트 바꿔주시고 시작을 하세요. 되시겠죠? 되시겠죠? 요 리스트는 뭐하고 비슷하다? 게시판의 리스트하고 비슷하다. 이제 게시판 리스트 찾아가세요. 찾아가시고요. try부터 finally까지 복사하세요. Try finally return 앞에까지 복사 해주시고요. 이미지 DAO impl을 다시 여신 다음에 여기 사이에다 붙여넣기 일단 저장하세요. 그리고 board DAO impl은 일단은 날리세요. 이렇게 여기 이미지 DAO impl만 넣어놨습니다. 이유는 이제 헷갈리지 말라고. 제가 다 고쳤는데 아, board 리스트 board DAO의 리스트 method 호출했는 그 수정해 버렸네요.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으시는데 <laughs> 저도 가끔 그래요. 저도 가끔 그러기 때문에 예, 진행합니다. 1번, 2번 DB 연결합니다. 2번 select number title 여기 뒤에부터 다르죠? 싹 다 order by는 똑같으실 것 같고요. Number title 그 다음에 writer는 없고요. ID 그 다음에 name 있습니다. Name 그 다음에 이제 file name file name도 있고 file name 있는 거 전부 다 쓰시면 되고요. 예, 됐나요? 그 number title ID 가져오고 그 다음에 name하고 file name 가져온다. 작성일 write date, write date, write date. File name은 리스트일 때 이미지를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file name이 꼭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 from 쓰시는데 from number title ID name ID 요거는 이제 이미지에 write date file name도 이미지에 name은 멤버에 있습니다. 멤버. 그러니까 from 다음에 이미지 데이터를 가져오는데 멤버에도 데이터가 있어서 멤버에도 가져와요. 이거를 이제 alias로 써서 얘는 i 그 다음에 멤버는 m 이라고 쓴다. 그래서 m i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자, 넘버는 이미지에 있으니까 i, 타이틀은 이미지에 있으니까 i, id도 이미지에 있으니까 i, 둘 다 있으면 이제 여기 그 현재 데이터를 이제 추가하고 삭제하고 하는 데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그 name은 멤버, 멤버의 name 있으시고요. Write date i, write date 이미지의 write date고요. 그 다음에 file name 이미지의 file name입니다. 됐죠?
자, 여기는 join 조건을 그 두 개의 테이블이기 때문에 일반 조건은 없더라도 join 조건을 쓰셔야 돼요. where 쓰시고요. where 쓰시고 i의 number i의 id, i의 id가 같아야 한다. equal 그 멤버의 id와 같아야 한다. 이런 조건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order by number descending, 최근 이미지가 맨 처음에 나올 수 있도록 해달라. 이게 지금 order by number descending인데 만약에 저희가 이제 클릭 수나 이런 거를 이제 클릭을 몇 번 했다 이런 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그걸 total을 내 가지고 total 낸 것에 제일 많은 거 descending을 하면 무슨 순, 좋아요 순, 뭐 이렇게 순으로 할 수 있어요. 그게 order by 해가지고 여기 order by에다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지금 현재 디폴트는 그냥 number 타입, number descending, 최신글 해당되는 것을 맨 위에 올리는 걸로 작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쓰셨고요. 요 넘버는 뭐 number descending으로 썼는데 넘버는 이제 그 이미지의 넘버이죠. 이미지의 넘버. 작성할 수 있으시고요. 그냥 넘버만 써도 구분이 되기 때문에 그냥 넘버로 써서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 자, 실행이 잘 되나 보실 거고요. 요걸 실행하면 이제 여기 물음표가 하나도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그 실행하시면 이제 result set, execute query에서 result set이 나오시고요. 데이터가 여러 개니까 반복문 처리해서 데이터를 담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리스트가 만약에 이제 null이면 이렇게 new array list를 생성하자. 그 다음에 VO는 무슨 VO? 이미지 VO, 이미지 VO를 이렇게 타입으로 쓰셔야 되고요. new image VO, new image VO라고 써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됐죠? 예, 됐으면 이제 넘버부터 담기 시작합니다. 요거 select 문장 보시면서 담으셔야 돼요. select 문장에서 넘버 담았습니다. 타이틀 담았습니다. id 담아야 된다. id가 없죠? writer 아닙니다. set id 이런 얘기죠. set id고요. set string의 id, 여기가 id입니다. id, id를 담아주세요. 그 다음에 name도 담아야 되네요. write date 있고요. name 있습니다. write date는 그냥 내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히트는 지워야 되죠. 히트는 없습니다. file name 한 개 있네요. file name 한 개 있어서 계속 string이니까 이렇게 string으로 한 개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요. set id, 그 다음에 set name, set name, 그 다음에 요거는 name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name. 그 몇 점이라고 쓰셨는데 그렇게 요거 생각하고 그냥 name이라고 부르시면 되세요. 만약에 이제 같은 이름이 한 개 있다. 한 개는 뭐 그 i.id고 한 개는 m.id다. 그러면은 이제 요 한 개의 id는 뭐 iid, 뒤에 있는 id는 mid 뭐 이렇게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alias를 붙여서 다르게 가져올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되시고요. 이제 write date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가져올 거는 file name이죠. 그래서 file name도 가져와야 된다. file name 이렇게 가져오셔야 되고 여기다가 file name이라고 쓰셔야 됩니다. file name이라고 쓴다. 저장. 다 됐으면 이제 리스트에 계속 담습니다. 오류 나면 뭐 할 때 오류 났어요? 이미지 리스트. 게시판이 아니라 이미지 리스트 DB 처리 중 오류. 예, 코딩 다 됐습니다.